안녕하세요. 라키아 김종민이라고 합니다.
라키아! 다 잡았어요! 다 잡아내는 라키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발로란트는 일단 오 대오 전략 에프피에스 게임인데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요원과 더불어 이제 개성 있는 스킬, 그리고 여러 가지 전략 tactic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런 재밌고 네, 특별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일단 발로란트 처음 할 때는 타격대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 중에 제트 요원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지금과는 많이 다르긴 한데 저는 원래 약간 뭐 게임 할 때 일단 들이받고 보는 성격이었어요. 일단 들이박아보고 죽고 그러면서 경험을 되게 느끼고 되게 어떻게 보면 공격적으로 게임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타격대를 하다가 이제 다른 척후대라는 요원, 소바 같은 거 그런 걸 플레이하면서 아, 이 캐릭터의 매력도나 제 성격이 이제 게임할 때 급해지면은 뭔가 좀 잘 못하고 이제 상황 판단을 이상하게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척후대라는 요원을 했을 때 아, 나의 성격을 좀 억눌러 줄 수 있는 좋은 요원인 것 같다 싶어가지고 척후대로 이제 요원을 고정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오프라인 대회라고 했을 때 베트남 가가지고 조금 열악하게 대회를 플레이했던 생각이 납니다. 거기에서 이제 조금 잘하는 팀을 이겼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때 이제 승리의 도파민에 절여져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더욱더 높은 무대나 이제 대회하는 거를 즐겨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롤파크에서 했었는데 많이 긴장하고 이제 급해져가지고 되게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좀 아쉽게 마무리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허무했었고 그리고 너무 못했었어요, 제가. 패배는 프로생활 하면서 늘 괴로운 것 같아요. 그래도 그 패배를 하기 때문에 성장을 하는 것도 맞긴 한데 당시에는 이제 늘 분하고 화나고 내가 조금 더 잘했으면 더 열심히 했으면 그런 생각이 늘 드는 것 같습니다.
첫 프로가 됐을 때가 어떻게 보면 대회가 나갈 때도 맞는데 그것보다는 첫 합숙을 시작했을 때가 더 기억에 강렬하게 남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게임은 저의 꿈이었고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니, 아 이거 너무 좋고 너무 설렜어요. 그때 이제 팀원과 같은 숙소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연습을 하고 그런 게 되게 낭만이 넘쳤던 시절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십일 년도 초창기나 중반기 때까지는 좋은 결과를 많이 냈었고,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으로 또한 자신감도 매우 올라가 있는 상태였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어떤 선택을 하매, 하게 됨으로써 좀 아쉬웠던 선택이 됐던 것 같아요. 경기와 관련된 선택은 아니었고 팀 관련한 선택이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조금 무리를 해서 선택을 하지 않았었나, 너무 섣부르게 선택을 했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저를 더 옥죄해왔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경기나 게임 도중에 저를 더 급하게 만들었던 것 같고 침착하지 못했었던 그런 네, 저의 실수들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그 시기에 가장 힘들었던 악재는 이제 제가 식스맨으로 밀려남과 동시에 이제 손목 부상이 찾아왔던 것인데요. 그럼에도 그냥 제가 프로를 왜 시작했는지, 세계 대회에서 게임을 하고 싶고 트로피를 들고 싶은 그 꿈을 쫓아서 그냥 계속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 힘든 시기에 어떻게 보면은 멘탈적으로 더 성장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능력 또한 더 성장했다고 느낍니다. 여러 가지 팀원과 만나면서 이제 저의 색깔을 더 제대로 찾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그 시기를 결국 극복해냄으로써 제 스킬로 만들고 좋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라키아 선수가 방금 언급한 세계 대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발로란트 챔피언스 투어, 줄여서 브이씨티. 브이씨티는 세계 최고의 발로란트 팀들이 우승을 놓고 경쟁하는 대회입니다. 브이씨티는 총 네 개의 지역별 리그로 시작됩니다. 유럽, 중동, 아프리카의 이엠이에이 리그, 중국의 차이나 리그, 아시아 지역의 퍼시픽 리그, 그리고 북미와 남미의 아메리카 리그에서 국제대회 진출권을 놓고 경쟁하게 됩니다. 이후 지역 리그에서 선발된 팀들은 다시 한번 마스터즈 대회에서 경쟁하게 됩니다. 일 년에 총 두 번의 마스터즈, 그리고 두 번의 지역 리그를 통해 결승전을 치르게 되며 마스터즈 대회와 지역 리그에서의 순위, 챔피언스 포인트를 가장 많이 모은 두 팀, 그리고 각 지역 리그에서 우승한 두 팀은 최종 결승전에서 겨루게 됩니다. 이 최종전의 이름은 챔피언스. 여기서 우승한 팀이 그 해의 발로란트 세계 챔피언이 됩니다.
작년에 이제 젠지에서 플레이하게 되면서 간절한 사람들이 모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 간절한 사람들끼리의 이제 연습과 이제 대회 경험 그런 게 계속 이제 축적되면서 결국에 좋은 커리어를 만들었다 생각해요. 아무래도 이제 슬슬 프로게이머를 시작한 지 좀 시기가 지났잖아요. 그러면서 사람들과 이제 소통하는 법과 그리고 이제 같이 단체 생활하는 것이 일단 굉장히 성숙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팀과 잘 게임하면서 잘 풀어나가고, 그리고 제가 이제 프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쌓았던 노하우들을 팀원들과 같이 잘 공유하면서 그러면서 점점 더 좋게 성장을 해나갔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게임을 할 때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 늘 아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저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했으면 안 되는데 늘 이 말을 달고 살았는데, 왜 끝나고 나서는 아는데 게임 당시에는 모를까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게임 안에서 침착하지 못하기 때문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셀프 피드백을 하면서 엄청 성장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결국에 이제 팀 생활을 하면서 발전해 나가려면 팀원과 잘 소통하고 부족한 부분에 늘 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사람의 관계의 시작은 커뮤니케이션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때가 마드리드 때였던 것 같아요. 킥오프를 우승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마드리드로 날아갔었는데, 이제 첫 경기 상대가 라우드였는데 제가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팀원들이 잘해줘가지고 게임을 이기긴 했으나 제가 그때 당시에 너무 뭔가 제대로 집중도 못하고 뭔가 게임 내적으로 이제 저희가 바뀌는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잘 적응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도움을 줬던 게 저희 팀원들이었어요. 이제 나라 형이랑 라우드 전이 끝나고 이제 스크림을 하다가 제가 또 좀 많이 못했는데 나라 선수랑 이제 같이 산책을 하면서 많은 조언을 들었었고, 저는 저대로 플레이하면 된다 그런 얘기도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고요. 이제 감독님이랑도 이제 호텔에서 같이 방에서 얘기하면서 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저의 자존심과 이제 자신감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유의미한 대화였던 것 같아요. 그때 이후부터 네, 좀 잘 풀리지 않았었나.
이십사 년도 스테이지 투 퍼시픽 결승전이었던 것 같아요.
자, 남은 건 라키아 반해체 돼요 이거. 시간이 없어요. 근데 시간이 와! 라키아!
그때 당시에 이제 좋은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었고, 그리고 팀원들과 이제 다 같이 너무 게임을 잘해가지고 우승을 했었던 그런 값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했던 거는 이제 감독 코치 포함해서 팀원들, 선수들 모두가 이제 우승을 갈망해야 되는 그런 단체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세계대회에서 트로피를 들었는데 프로하면서 이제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저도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순간들이 많았고 부상과 이제 팀 해체 그런 등 안 좋은 일들이 많았지만 그런 이제 힘들었던 과정들이 저를 여기까지 올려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우승을 하는 순간에 그 아픔들이 싹 씻겨 나가는 그런 네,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그때 우승한 직후에는 꿈인가 싶었어요, 되게. 왜냐하면은 제가 꿈꿔왔던 이 세계대회에서 트로피를 들고 싶어 하던 그 모습이 결국 포기하지 않고 성공을 했었기 때문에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이었고, 프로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기분도 들었고, 한편으로 그냥 미친 듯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 일단 프로 생활을 하면서 쌓은 노하우들이 결국에 빛을 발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꾸준히 플레이하면서 결국 제 스킬을 만들어냈고 그 스킬이 이제 팀에 잘 녹아들면서 네, 좋은 결과를 만들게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챔피언스 무대가 마지막이었는데 제 커리어가 그때 당시에 너무 좋은 성적을 내고 싶어 했는데 오히려 너무 많이 하고 그랬던 게 제 컨디션을 관리 못해서 그렇게 손목 부상으로 찾아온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뭔가 옳지 않은 자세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아프다고 이제서야 느끼고요. 제 자세가 안 좋았던 것도 한몫한 것 같아요. 현재는 다 나았다고 느끼고요. 이제 스테이지에 복귀하기 위해 네, 훈련만 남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좋은 성적을 내고 그리고 이제 인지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확실히 주변의 시선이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고요. 몇 년 만에 연락 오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냥 좀 신기했던 일들이 굉장히 살면서 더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프로는 자만하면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늘 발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커리어를 좋게 쌓았지만 그러면서도 이제 자신감은 안 깎이되 이제 늘 자신을 낮추고 늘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는 게 프로인 것 같습니다.